유튜브에서 뽀로로를 검색해보세요. <놀라> <이> 어 어! 병원에 아기의 네. 건강검진을 위해 병원에 왔어요. 어? <laughs> 어? 안녕, 해리 그럼. <laughs> 안녕, <laughs> 뽀로도. <laughs> 그럼. <laughs> 웬일이야? 어? 안하 이야기라면 이야기 되어 있지. 어, 어디 보자. 어, 여기 있다. <laughs> 오늘 아기가 받을 검사들이에요. 이리로 오세요. 코비 의사 선생님 <laughs> 오늘은 아기가 튼튼하게 잘 자라고 있는지 볼 거예요. 아기의 음, 진료를 봐줄 음. 호비 의사 선생님이에요. 먼저 이 청진기로 어디 볼까요? 음. 음. <laughs> 좋아요 그럼 다음 검사를 해볼까요 어 입을 벌려볼까요 귀여운 이가 여덟 개 났어요 튼튼한 치아 확인 완료 얼마나 자랐는지 볼까요. 77cm, 9.5kg 대단해! <laughs> 키와 몸무게도 확인 완료! 이번엔 엑스레이! 뼈도 아주 튼튼하군요! 좋아어 <laughs> 엑스레이 확인 완료! 아기가 아주 건강하네요! <laughs> 다행이다! 그래 그래 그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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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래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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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야 그래 그가 그래 그 잠깐 따끔할 거야. 그럼. 그럼. 아기는 아, 나와라, 곰인형! 응? 응. 안녕! 응. 너도 오늘 건강검진 받았구나? 응. 그거 알아? 다 끝나면 사탕을 받을 응. 수 있는 거! 사탕? 응. 응. 그럼 우리 아기 곰 친구부터 주사를 놓아줄까요? 네. 음? 자 주사 끝! 곰돌이 친구 참 잘했어요. 사탕 여기 있어요. 다음 주사 맞을 친구 있나요? <laughs> 그럼 이번엔 우리 용감한 아기 차례예요. 자, 음. 헤헤헤헤. <laughs> <와, 미안한데? 웃음> 지사는 아기의 생각보다 아프지 않았어요. 참 잘했어요. 여기 사탕. 오늘 수고 많았어요. 잘가요. 고정! 고정! 오로로와 크롱 덕분에 무사히 아기의 건강검진을 마쳤어요.